자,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멀더의 방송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 말씀 자 드립니다. 오늘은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토크쇼 디아블로 이모탈의 서포터즈를 하신 분을 모셨습니다. 자, 윤이TV님. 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와.
네, 안녕하세요. 윤이TV입니다. 네, 제가 이렇게 좀 멀더님 방송에 초대가 돼서, 네, 이렇게 또 방송을 진행하게 돼서 너무 이제 영광으로 생각하고, 그리고 일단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올 한 해 이제 하신 일들 전부 다 이제 다 잘 되시도록 저희가 이제 기원하겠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Any plans to make this playable on PC, or is it just strictly mobile?
한 팬은 컴퓨터에서 플레이가 가능하냐 물었었죠. 여기서 희대의 사건이 터집니다.
We don't have any plans at the moment to do PC.
컴퓨터에서 실행 계획 엄떠염. 말이 떨어지기 무섭게 2차 야유가 쏟아지죠. 와챙은 무안했는지 웃자라고 하는 표정을 짓는데 이 캡처샷은 후대에 길이 남을 만한 짤이 되고 말죠. 무안한 와챙을 도와주기 위해 같이 있던 블리자드 직원이 드디어 더욱 큰 희대의 사건을 터뜨립니다.
Yeah, you guys all have phones, right?
Everyone's got a phone. You can play on your tablet too.
님들 폰 없어염? 너희들 휴대폰 있잖아! 라는 뇌를 거치지 않은 말을 쏟아내고 말죠. 이게 사실 우리가 기대를 많이 했던 게 디아블로 4 출시를 하는 걸 우리가 기대를 많이 했었어요.
그렇죠. 디아블로 4를 기다리고 있던 사람들이 이제 갑자기 핸드폰 없냐고.
네. 네. 예.
네. 난리가 났죠.
갑자기
네. 아,
님들 폰 없냐 이러니까 아이씨, 나 핸드폰 있는데.
그렇죠. 네. 아, 그렇죠. 보여줘야죠, 바로.
예. 아니, 당황스러운 거예요.
네.
그래서 이때 사실 블리자드 주가도 엄청 많이 떨어졌어요.
그렇죠. 이때가 2018년 이제 블리즈컨 때 이야기인데, 이때부터 해서 이제 하락세를 좀 타다가 최근에 이제 반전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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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마이크로소프트가 품어줬잖아요.
예.
네, 82조에.
많이 품어죠.
많이 품어줬죠.
82조.
82조에 품어줬잖아요.
80, 아니, 제가 계산을 해봤거든요.
네.
82조를 우리가 일반인이 쓰려고 하면은 하루에 100억씩 써야 돼요. 그래도 남아요. 평생 써도. 100억, 하루에 100억 쓰려고 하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힘들죠. 힘들죠.
못 쓰죠.
못 써요.
못 써요. 그 이모탈 사건으로 인해서 오히려 더 유명해졌죠. 이모탈이요.
네. 이게 노이즈 마케팅일 수도 있어요. 오히려.
노이즈 마케팅도 있겠네요?
네, 노이즈 마케팅일 수도 있어요. 네, 그럴 수도 있어요. 뭔가
그쵸. 이거죠. 이거는 일부러, 예, 시끄럽게.
일부러, 네, 일부러 시끄럽게 하는 거죠, 그냥. 네.
근데 인기 한 개도 없잖아요.
약간 좀 그렇죠. 네, 지금 현재 좀 약간
예, 네. 지금 완전히 인기가 없어가지고.
저게 지금 저러고 나서 출시가 좀 바로 이렇게 이어졌으면은 아무래도 조금 그게 좀 인기 요소로 작용할 수가 있는데 지금 조금 끌었죠.
아, 네네. 네.
네, 좀 네, 많이 끌었어요.
아, 지금 많이 끌었어요.
지금 4년 지났어요.
예. 예, 4년 지났죠.
네, 그렇죠.
자, 그래서 이제 이모탈 서포터즈를 하셨는데, 이모탈 하면서 실질적으로 이거 어떠셨어요?
네. 이게 지금 다소 지금 게임 시장이 전부 다 오토로 돌아가다 보니까 이게 수동으로 무언가 게임을 내가 조작을 한다?
네.
이 느낌 자체가 신선하면서도 이게 또 일종의 또 단점이 될 수 있어요.
네. 네. 이런 부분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장점이자 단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저도 플레이를 해보니까 이동 정도 부분은 이제 좀 지원을 해주는데 그 이외에 사냥을 하거나 뭐 이런 부분들은 전부 다 수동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또 뭐 그렇기도 하고 이게 또 제 활동이 또 서포터즈 활동이다 보니까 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무언가를 보여드려야 된다라는 압박감, 네, 그런 것도 있었고 근데 물론 네, 이런 거는 이제 게임을 하면서 다 어느 정도 적응을 하고 해결한 부분이고 그래도 일단 이런 기회를 주신 블리자드 코리아 관계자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네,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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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보여줘야 되죠. 압박감은 있죠. 예. 아, 예. 네. 아, 예.
네, 감사합니다.
블리자드 불코 최고.
네네, 감사합니다.
<laughs> 또 게임 해보니까 또 느꼈던 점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뭐 장단점 같은 것들.
그렇죠.
예.
네.
이런 거 한번 간단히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 손맛을 느끼고 싶다. 수동이니까 손맛을 느낄 수 있다.
네.
그리고 이제 콘솔 이제 패드를 연결을 해가지고 이제 게임을 해보니까 저는 그렇게 대부분 플레이를 했거든요.
네. 아, 콘솔이면은 요거 조작하는 거 요거 말씀이시죠?
예, 조이스틱으로 했는데 이 핸드폰을 이제 사실상 이게 들고 장시간 이제 플레이를 하면 이제 핸드폰이 많이 뜨거워져요.
예. 네.
그러니까 뜨거워지기도 하고, 네.
아, 그쵸, 그쵸, 그쵸. 예, 예, 맞아요. 아, 열 발생이 많아요.
그렇죠. 네, 지금 같은 겨울 시즌에는 또 괜찮아요, 손난로로.
네.
밖에서 하시기에는.
네. 네.
근데 그것보다도 콘솔로 이제 패드로 연결해서 하면은 그래도 좀 거리감도 두고 이게 또 TV에 연결을 해가지고 큰 화면에서 보면서 게임 플레이를 하는 게, 아, 저는 또 압권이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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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게 또 해도 괜찮겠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죠. 그리고 저는 또 누워서 이제 연결을 해서 침대에 이제 거치대 연결해서 네, 이제 누워서 이제 패드 하는데
네. 아, 거치대 연결해가지고요? 모니터를 이렇게 딱 해놓고, 아, 스마트폰.
그렇죠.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같은 거 연결해놓고 이제 보면서 이제 누워서 이제 이렇게 하는 거죠.
네. 아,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침대에서요.
그렇죠. 네, 그게 최고였어요.
와, 이 정도면 근데 폐인 아닌가요? <laughs> 형, 이 정도면은 그 폐인, 네.
근데 그렇게 하잖아요? 아우, 잠이 정말 직방이에요.
아, 잠이 잘 와요?
직방이에요. 네.
아, 옛날에 제가 이 비슷한 거 해봤는데, 저는 이 등짝이 아프던데요?
네. 아, 그래요?
예. 우리 와이프가 가지고, 이 아빠!
아, 그렇죠. 각도 조절, 아, 그렇죠.
네.
그건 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한데.
예. 아빠!
네.
아, 저는 분명히 이렇게 누워서 휴대폰 게임 하고 있는데, 어떻게 등을 대고 있는데 등짝을 때려버려요.
네. 네, 네. 어우, 대단하신데요.
예.
어떻게 때려요, 그거?
이게 와이프들만의 특수한 스킬이 있는가 봐요.
네.
이거 딱 비껴치기로 빡!
아,
나 분명히 대고 있는데 등짝이 아픈 거야. 뭐지? 그래서 이번에 안 그래도 이제 조만간 출시를 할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뭔가 조금 다듬으려고 하면은 제 생각에는 필드 PK라든지 내가 내 캐릭을 이 정도 키웠으면은 실험을 한번 느껴봐야 되잖아요.
필드 PK. 네. 그렇죠.
그런 걸 느끼기 전에 접는단 말이죠.
그렇죠. 그리고 이 전장 시스템에 약간 지금은 베타라서 정확하게 이렇게 출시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보정이 돼요.
그러니까, 예. 네.
만약에 멀더님이 굉장히 세고 제가 뭐 중간 정도의 캐릭터를 가지고 있으면 들어가게 되면 매칭이 되게 되면은 어느 정도 밸런싱이 조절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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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압도적인 경기가 나오지 않도록.
아, 그래요? 아, 내가 그럼 개세다.
네.
근데 개세도 들어가면 저랑 비슷해지시는 거예요.
그래도 좀 낮춰져요?
그러니까 비슷하다기보다는 어느 정도 그래도 더 세시긴 하겠지만 이게 뭔가 딱 정확히 뭔가 내가 이만큼 세다, 난 여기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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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무조건 이 사람이 이겨야 되는 게 맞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근데 그렇게 되지 않고 어느 정도 시스템적으로 보정을 한단 말이죠.
시스템적으로 보정이 된다고요? 와, 이거는 <laughs> 이건 독특하네요.
그렇죠. 한 가지만 덧붙이면 출시를 하게 되면은 꼭 한 번은 플레이를 해볼 만하다.
네. 네. 네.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죠.
굉장히 느낌이 좋습니다. 게임 자체의 느낌이.
그쵸. 저도 플레이를 했는데, 이 시스템은 정말 잘 만들어 놨어요.
네네네.
아, 너무나 좋아요.
네.
약간 그 중국 냄새가 조금 <laughs> 나긴 하지만은, 아, 저는 거기서, 아니, 다 좋았는데, 아니, 갑자기 빡빡이 캐릭터 나오잖아요.
거기서 네네네. 빡빡이.
전승, 그 뭐지? 뭐 스님 같은 캐릭터 게 나오잖아요.
수도승. 아, 수도사, 수도사, 수도사.
수도승! 아, 수도승! 맞다! 아까 우리 수도승!
그래, 맞아. 아까 5개 중 6개, 수도승.
수도승, 수도승.
예, 수도사, 수도사, 수도사. 예.
아, 수도사가 딱 나오는데 갑자기 수도사가, 뼈!
예.
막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중국 냄새가 나더라고요.
아, 네네네.
다른 캐릭터들은 다 괜찮았거든요? 근데 그럴수록 다 괜찮아요. 갑자기 <laughs> 크리링이 나오는 거예요.
아, 크리링.
예, 크리링이 딱 나오면서, 와, 뿅, 뿅!
아, 추억이네요. 네.
이러는데, 무슨 뭐 태양권도 아니고, 2.4 테스트.
테스트. 네.
예, 테스트가 지금 진행 중이잖아요. 테스트 서비요.
네.
근데 오늘 또 새벽에 추가 테스트 패치 내용이 또 나왔어요.
그렇죠. 너프 소식이 나왔죠. 네.
아, 이거 제가 오늘 아침에 영상 올리긴 했거든요. 아, 이거 소리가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블리자드에서 이번 패치를 저는 딱 한마디로 정의를 하면은 이제 라이트닝으로 뒤지지 말고 불에 구워라.
네. 아, 한마디로 정리. 네. 네.
네, 저는 이제 그런 패치가 아닌가. 화염 기술이 많이 이제 떡상을 했죠.
아, 네. 네. 분석을 좀 했어요. 근데 기존에 우리들한테 조금 버프를 좀 많이 줬던 것들, 이런 것들을 살짝 좀 너프를 또 조금 조금씩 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너무 빨리 찾아내는 게 저는 문제라고 생각해요.
예. 아, 너무 빨리 찾아낸 게.
그러니까 보자마자 한국 사람들은 너무 빨라요.
네. 아, 너무 빨라.
그러니까 이거를 조용히 그냥 아무도 안 하고 살짝 지나갔으면 정식 출시까지 그냥 딱 이게 나오는 건데 너무 빨리 찾아버리잖아요.
<laughs> 예. 네. 네. 예. 네. 아, 진짜 너무 빨랐죠.
네. 너무 빨랐죠.
예.
그냥 뭐 일단 개수가 올라갔네. 그럼 요거 괜찮겠네.
네.
이게 너무 전문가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네. 아, 너무 많아요.
패치 내용만 봐도 뭐가 떡상했다 내려갔다 그게 한눈에 보이시는 거죠.
네. 네.
네, 그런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럼 블리자드가 바로 또 알아챈 거죠.
아,
왜냐?
바로.
그렇게 냈다는 건 그들이 몰랐다는 거예요.
네. 몰랐다는 거예요.
테스트를 해봤는데 그냥
예. 나 그냥 뭐 약간 좀 좋아졌는데 약간 이 정도?
그쵸. 다 알고 했을 텐데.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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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프를 먹어도 뭐 그래 시너지 스킬도 빼주고 해가지고 조금 더 선택지를 넓혀줬다라고 하는데 글쎄요.
네.
이게 많이들 그렇게 뭔가 선호하는 캐릭터, 주류 캐릭터로 들어올 수 있을지 못하지 않을까요?
네. 들어오지는 돈은 힘들지 않을까. 예.
재밌는 게 제가 찾아보니까 제일 게시글이 많은, 그러니까 카오스 큐브 게시판에 가셔가지고 제일 게시글이 많은 순서 캐릭터를 보면은 팔라딘이 제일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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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아, 맞아요.
그게, 네, 팔라딘이 제일 많아요.
맞아. 맞아요.
개수가 제가 몇 개월 전에 봤을 때 2,000 몇백 개 제일 많고요. 그게 많다는 게 제일 인기가 많다는 거예요, 사실.
예. 제일 많다는 거죠.
제일 인기가 많고, 그 다음이 이제 소서리스, 그 다음 바바리안 이런 순서로.
네. 네.
그냥 어쌔신과 드루이드는 맨 밑에 있어요.
네. 그냥, 예, 맨 밑에.
맨 밑에. 그러니까 그렇죠. 네, 안타까운.
거의 안 한다는 거죠.
그렇죠.
대부분이, 아, 너무, 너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부족하다. 아직 밑바닥 기고 있으니까요. 저희는 기대는 이만큼인데.
그렇죠.
그래서 기대가 이만큼이니까 사실 요 정도만 돼도 사실 한 반만, 반 되면 모자라요. 한 70% 정도만 돼도, 아, 와, 대박이다.
아, 그렇죠.
와, 뭐 새로운 액트도 나온다고?
그렇죠.
이러면서 확장팩 나와도 살 거예요. 욕하면서도 살 거예요.
그렇죠.
예.
확장팩. 아, 정말 저는 확장팩 그게 나와야 돼요.
네. 예. 확장팩. 네.
그게 나와야 되고, 지금 사실 이모탈도 정말 좋지만 이 확장팩이나 디아블로 4의 발표, 예, 그냥 이게 사실 또 디아블로 4랑 2는 또 가야 될 지점이 다른 게임이기 때문에 좀 확장팩 정말, 네.
아, 그죠. 네. 호. 네. 네, 그게, 예, 예. 네, 이기 때문이죠. 네. 예, 확장팩.
아, 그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예.
네, 확장팩.
그래서 확장팩 하면서 새로운 캐릭터를 원하는 게 아니에요. 새로운 캐릭터보다는 새로운 액트, 예, 새로운, 그죠.
컨텐츠죠.
새로운 컨텐츠죠.
네네네.
그런 것들이 나오면은 이게 우리가, 이거 또 한 번 또 불 지필 거거든요.
그렇죠. 바로 집히죠.
예, 바로 지펴요. 저는 지금 유튜버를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저는 그거 아니어도 샀을 거예요.
바로 집히죠. 그렇죠.
네.
예. 바로 이제 해야죠.
저는 사죠. 예.
바로 결제해야, 카드 결제해야죠.
네. 예.
네.
자, 오늘 그러면 오늘 우리 윤희님 디아블로 이모탈 서포터즈 분을 모셨는데, 디아블로 서포터즈부터 그리고 이번에 패치 내용까지, 예, 좀 길게 좀 심도 있게 오늘 얘기를 해봤는데요.
네네.
자, 오늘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마무리를 좀 할 건데, 혹시 또 앞으로의 또 계획이라든지 이런 게 있으면 한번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네네. 아, 저도 이제 ladder 시즌을 지금 1시즌을 정말 기다리고 있습니다. 조금 달라진 모습으로 나오게 될 디아블로2 레저렉션, 저의 또 정말 애증의 게임이기도 하고, 비록 이제 처음 출시가 됐을 때는 이제 서버 좀 불안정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좀 문제가 있었지만 이런 부분들 좀 완벽하게 좀 보완을 해서 정말 갓게임이다 이런 소리 좀 들을 수 있도록, 네, 하면서 이제 ladder 시즌 출발과 함께 저도 이제 라이브 방송을 본격적으로 좀 꾸준히 한번 해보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예. 네. 네. 될 수 있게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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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을. 네. 네. 자, 우리 형님들, 그럼 인사 한번 받으시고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형님들. 자, 2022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많이 받으십시오.
아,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아.